이게 원래는 5kg까지 되는 건데 정파방인들 털이 많으면 중간에 좀 짧아지긴 하거든요. 아, 이쪽에 워낙 철광석 성분이 많아가지고.
그럼 뭐 무선 말고 유선으로 가는 건 없어요?
그 궤도 로봇이 하나 있는데 이 길이를 전부 커버하려면 공장 가서 세단기를 달아야 돼요.
오케이. 이거 빨리 퀵플러스 보내요.
옳지.
아, 우리가 갈까? 공장이 어디?
온타리오, 미국이요.
옳지.
옳지.
터득했어.
왜 이렇게 똑똑해, 테디?
또. 옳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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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잘해, 아이, 잘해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, 테디?
옳지. 약간 툭 건드려.
응.
딱 넘어질 정도로. 툭.
어, 어떡해.
어, 오.
어, 어떡해. 어머, 어떡해. 어머. 어, 테디 어떡해.
왔어. 저기 친구 어디 있어, 테디야, 친구. 응? 친구 꺼내줄게. 친구 꺼내줄게. 야, 다 먹었네?